자, 칠십이 번. 공비가 같은 두 등비수열 에이엔, 비엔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하고 에이엔 곱하기 비엔의 값의 그 급수의 합을 구하라라는 거지. 자, 일단 공비가 같대, 두 등비수열에. 그래서 공비를 R로 써놓고 얘의 첫째 항 에이원, 얘의 첫째 항 비원 이라고 놨을 때 얘네 둘 다 수렴한대. 얘는 팔로 얘는 B로. 그럼 뭐야? 얘가 팔로 수렴하면 등비급수에서 수렴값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원으로 수렴한다고 했고 얘가 팔. 그 다음에 얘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원 첫 번째 항 비원은 육으로 수렴한다 라는 거지. 자, 그리고 뭐다? 에이원과 비원을 뺐을 때 일이래. 이거 가지고 얘를 구해봐라 이 말이야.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일단 우리는 에이원 빼기 비원이 일이다 라는 걸 아니까 이 두 식의 값을 빼서 에이원 빼기 비원을 이용을 할 거야. 즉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원 빼기 일 마이너스 알분의 비원을 해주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일로 묶었을 때 에이원 마이너스 비원이 되고 얘가 일이다 이 말이지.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일이고 이 값이 얘에서 얘 뺐으니까 이랑 같다 이 말이야. 이. 그럼 얘로부터 이분의 일은 일 마이너스 r. 따라서 r은 이분의 일과 같다라는 게 나오겠죠. 자, 그럼 이제 r이 이분의 일이니까 에이원과 비원을 찾아주면 r이 이분의 일이면 얘가 이분의 일, 양쪽에 이분의 일 곱하면 에이원은 사가 되고요. 얘도 이분의 일이니까 양쪽에 이분의 일 곱하면 b는 비원은 삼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. 그래서 에이원과 비원 찾아주고 이제 두 등비수열을 곱한 수열의 급수의 합을 구하라 이 말이야. 자, 그럼 에이원, 에이엔은 에이원 곱하기 r의 엠마 일 제곱이고 비엔은 에이원 곱하기 r의 엠마 일 제곱이야. 얘네들 곱한 게 에이엔, 비엔이잖아. 둘이 곱해봐. 사, 삼, 십이 곱하기 얘의 제곱되니까 사분의 일에 엠마 일 제곱이 에이엔, 비엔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얘의 급수의 합 일 마이너스 r분의 에이원, r이 사분의 일이죠. 일 마이너스 r분의 에이원 사분의 삼분의 일분의 십이. 따라서 십육이다 라는 거죠. 십육. 칠십이 번의 정답은 십육입니다.